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가 여러분이랑 같이 근무를 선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gasps> 유튜브계 대스타! 뉴스바바 투페이스님! <laughs>
원래 이렇게 너무 좋으면 말이 안
투페이스님 아니세요? 우와, 너무 멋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진짜로 알아?
아이, 투페이스님이 저를 아시겠죠? 국방일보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장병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병영차트! 대국민 국군 소통 서비스 앱인 캠프를 통해 장병들에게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11월 병영차트의 주제는 두 가지! 동계 경계근무를 함께 서보고 싶은 스타와 스타와 함께 경험하고 싶은 훈련입니다. 지난 10월 27일부터 11월 14일까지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총 718명의 장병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럼 먼저 동계 경계근무를 함께 서보고 싶은 스타는 과연 누가 뽑혔을까요? 그럼 5위! 히츄 뚜뚜루뚜루뚜 블랙핑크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4위는 바로 손세이셔널 손흥민!
Shot was blocked. Heung-min Son. Oh, what a on the stroke of half time.
그럼 이번에 3위는 누구일까요? 3위는 바로 프로미스 나인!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프로미스 나인 실제로 봤었거든요. 저도 잠깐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같은 대기실에 썼었어요. 저 덤블링 하는 거 보고 너무 잘 봤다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진짜 내가 좀 그래도 괜찮구나 하면서 혼자 속으로. 바로 2위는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아이유입니다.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의 나야?
왠지 이건 우리 피디님이 설문조사에 참여한 것 같네요. 1위와 2위는 근소한 점수차를 보일 정도로 박빙이었는데요. 장병들에게 아이유의 가창력과 청순함이 큰 매력으로 손꼽혔답니다. 장병들은 국회 모원탑! 아이유의 노래를 라이브로 들으며 근무를 설 수 있으면 행복할 것이라는 이유도 있었다네요. 그렇다면 두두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망의 1위는 에스파는 나야 둘이 될 순 없어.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에스파 축하합니다!
특히 에스파 멤버 중 윈터의 이름을 콕 집은 장병들도 많았다는데요. 그 이유는 동계 경계근무와 윈터라는 이름이 잘 어울려서랍니다. 장병들은 에스파에 대해 최애, 너무 예뻐요. 군생활의 버팀목이에요. 라는 이유를 달아줬는데요. 그렇다면 순위박 스타는 또 누가 있을까요? 6위는 아이즈원, 7위 유재석, 8위 박효신, 9위 있지, 그리고 마지막 10위 이승기가 있었습니다. 유재석 씨는 같이 있으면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서, 박효신 씨는 노래를 배우고 싶어서래요.
그럼 햄이 같이 방송을 하고 싶은 연예인 1위는 누구?
저는요, 서승준.
군대 가잖아요.
진짜요? 그럼 우리 앞으로 현장 많이 나가야겠네요. 좀 관리 좀 해야겠어요. 그 다음으로 내가 좋아하는 스타와 함께 경험해보고 싶은 훈련인데요. 바로 1위부터 달려볼까요? 1위는 혹한기 훈련. 스타와 따뜻한 말을 주고받으며 추위를 이겨내고 싶다. 유재석 씨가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유쾌한 캐릭터가 유지되나 궁금하다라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2위는 경계근무. 한정된 공간에서 스타와 단 둘이 대화도 하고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라는데요. 서영준 씨가 <laughs> 이따 했으니까 <laughs> 귀신 잡는 뽑기를 지켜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계십시오. 3위부터 5위는 유격, 행군, 야외 전술훈련이 꼽혔는데요. 모두 군에서 힘들기로 소문난 훈련이죠. 그래도 뭐 내가 좋아하는 스타와 함께라면 자갈길도 꽃밭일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눈에 띄는 답변하면 7위인 함께 경험하고 싶은 훈련이 없다라는 답변인데요. 왜냐, 우리 아이유에게 절대 훈련을 시킬 수 없어요. 김고은 누나 손에 물 한 방울도 안 묻힐 거예요! 라는 답이 달렸다고 합니다. 진짜 장병들의 찐 사랑이 뚝뚝 묻어나네요. 저도 더 열심히 할 테니 장병 여러분, 여러분의 찐 사랑, 애정이 뚝뚝 떨어지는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언젠간 병영 차트에 꼭 제 이름 박혜민 석자가 등장했으면 좋겠어요. 바바정 힘을 내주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지켜드릴게요. 힘 좀 내주세요.